야, 너 때문에 망했어. 이 일 초가 누군가의 삼십 년을 파괴합니다. 하버드 연구 결과 상처받은 사람의 구십삼 퍼센트가 십 년 후에도 그 순간을 기억합니다. 이천오백 년 전 한 제자가 친구에게 독설을 퍼부었죠. 다음날 후회하며 부처님께 달려갔습니다. 제발 그 말을 없던 일로 해주세요. 부처님은 웃으며 깃털 주머니를 건넸습니다. 마을 전체에 흩뿌려라. 네. 왜요? 일단 해보거라. 제자는 깃털을 다 뿌렸습니다. 이제 다시 모두 주워오너라. 스승님, 그건 불가능합니다. 바람에 다 날아갔는데요. 내가 뱉은 말도 마찬가지다. 한 번 나간 화살은 돌아오지 않는다. 내 말은 이미 그 친구의 영혼에 박혔다. 이천이십사 년 MIT 뇌과학 연구. 언어폭력을 받은 뇌는 물리적 폭행과 똑같은 부위가 손상됩니다. 회복까지 평균 칠 년. 지금 이 순간 당신도 기억나지 않나요? 십 년 전, 이십 년 전 들었던 그 한마디. 아직도 가슴 한구석이 아프죠? 하지만 반대도 사실입니다. 따뜻한 말 한마디는 평생의 힘이 됩니다. 오늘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삼 초 후면 늦습니다. 지금 구독하고 이 영상을 상처받은 누군가에게 보내주세요. 당신의 다음 말이 누군가의 운명입니다.